안녕하세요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. 여러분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저 지금 홍콩입니다. 니어프로토콜 전망, 목표가 궁금하신가요? 홍콩에서 제가 직접 물어봐 드리겠습니다. 우선 홍콩 오기 전 수익 내드렸던 실전 매매 내역 복귀해드리고요. 본격적인 홍콩 웹3 페스티벌의 꽃 이 니어 프로토콜과 시청자 이벤트로 업비트에 곧 상장할 홍콩 수혜주까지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저는 어제 홍콩에 행사 전 하루 일찍 도착해서 이렇게 부스 좀 먼저 둘러보고 암호화폐 관계자들과 미팅을 먼저 좀 나눴는데요. 역시나 이야기를 나눠보니 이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이 레이어 2 코인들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인프라 속에서 태어나고 있는데요. 전체 알트코인들의 이 85% 이상이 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들입니다. 그런데 이 이더리움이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면서 지나치게 성장을 하다 보니 이 속도가 느려지는 이 확장성 문제가 항상 지적을 받아왔는데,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코인이 이 아비트럼을 포함한 레이어 2 코인들인데요. 그래서 전 이러한 업계 이슈 먼저 선점하고 아비트럼 빗썸 상장 전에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아비트럼 먼저 2, 3일 전에 매수하고 보시는 것처럼 1000%에 가까운 수익 냈습니다. 여러분들 이게 정보력입니다. 이 레이어 2 코인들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전기차 섹터처럼 하나의 섹터를 형성해서 코인장 전체를 끌고 가는 이 주도 섹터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이번 컨퍼런스 주제도 큰 틀에서는 이 웹3이지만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 세부적인 세션은 대부분 이 레이어 2 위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흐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 업비트에 상장한 이 아비트럼에 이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러한 이 1000% 넘는 수익을 안겨다 줄 곧 업비트에 상장할 이 제2의 아비트럼 상장할 예정의 코인이 있다는 정보를 제가 어제 미팅을 통해서 입수를 했는데요. 여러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장할 코인으로 이 10%, 20% 먹으면서 위험 감수를 하는 게 아닌 이렇게 1000% 먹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아비트럼처럼 이 빗썸이나 업비트에 상장되기 전에 이 업계 루트 통해서 코인 자체의 펀더멘탈과 대중의 관심을 어느 정도 끌 예정인지 미리 이 정보 입수해서 이 해외 거래소에서 2, 3일 전에 매수, 그 빗썸 상장으로 인한 이러한 1000% 이상의 급등 이후 매도를 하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 이 해외 거래소마다 이 상장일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은 필수입니다. 제가 이 소통방에서 알려드릴 이 곧 아비트럼처럼 이 업비트, 이 빗썸에 상장할 코인 이 해외 거래소에서 미리 사셔야 되는데 이 해외 거래소 사용법을 모르신다? 여러분 10분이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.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해외 거래소 사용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이번에는 이렇게 1000%의 수익을 안겨다줄 제2의 아비트럼 놓치지 마세요. 100% 무료 재능기부 차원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제2의 아비트럼 같은 이런 소식은 저처럼 이 업계 사람들과 직접 얘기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왜 이 홍콩까지 날라왔겠어요. 이 업비트, 이 빗썸 상장 가능성이 높은 제2의 아비트럼, 이 레이어 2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미리 받아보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들어오셔서 상장 후에 급등주 이런 10%, 20% 추격 매수하시면서 위험 무릅쓰지 마시고요. 저처럼 이렇게 한 발 빠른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의 한 줄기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 여러분들, 저 지금 홍콩이에요. 저는 어제부터 이렇게 바이낸스의 초청을 받아서 홍콩 웹3 페스티벌에 참여하는 중이고요. 이 홍콩 시장 개방 후 처음 열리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블록체인 행사입니다. 이 바이낸스는 다들 아시죠? 거기 창업자인 이 자오창펑이 직접 참석하는 정말 특별한 행사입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늘부터 이 자오창펑이 연사로 나서서 이 레이어 2 생태계와 이 BNB 체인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인데요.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BNB 체인 관련 이 수혜주 말씀드렸죠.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어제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. 성격이 조금 급하신 어떤 종목인지 바로 알고 싶으신 분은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이미 이 BNB 체인 수혜주 매집 중이긴 하나 아직 매수 자리가 살아 있습니다. 이 13일 컨퍼런스가 끝나면 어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가능한 빠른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왜 최대한 빠른 종목 공유를 받으셔야 하냐? 제가 지난 금요일에 이 홍콩 컨퍼런스 모멘텀으로 미리 선반영이 될 이 스택스 종목 우선적으로 이렇게 드렸는데요. 이 1070원에서 1100원 부근가량 추천드린 스택스 벌써 이렇게 20% 이상의 상승으로 수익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. 저희 정보방에서 먼저 매수하신 분들은 이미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인증을 해주고 계시네요. 스택스는 제가 이 OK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정보, 이 1월부터 이 바이낸스에 상장할 거라는 정보 입수해서 지속적으로 추천드리고 있는 코인인데요. 이 스택스 코인 홀더시거나 보시는 것처럼 니어프로토콜, 파일, 네오, 아발란체, 퀀텀, 도도, 옵사이드 등등 이 홍콩 웹3 컨퍼런스에 참석하는 이 코인들의 홀더이시거나 혹은 이 매수 계획이 있다고 하시면 이 15일까지 시간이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제가 이 홍콩 컨퍼런스에 참석할 종목 중에 궁금하신 이 종목 대신 물어봐 드립니다. 직접 코인 프로젝트들의 CEO와 이 CTO들을 직접 만날 기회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이 종목명과 질문 남겨주시면은 뭐 두루뭉술하게는 앞으로의 비전, 파트너십 예정, 유통량 문제, 혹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목표가까지 시총으로 돌려서 제가 물어볼 테니까요. 010-7681-2733번으로 내가 가진 종목 질문 남겨주시면은 개별 질문은 문자 답변이나 이 소통방 통해서 이 질문과 이 답변 내용 정리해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이 스택스 혹은 이 홍콩 웹3 컨퍼런스에 참석 프로젝트에 내가 매수하고 싶은 혹은 홀딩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은 이 3일 안에 꼭 종목명과 질문 남겨주셔야 합니다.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고민하면 이미 행사는 끝나버릴 거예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로 010-7681-2733번으로 종목과 이 질문 남겨주시고요. 밤늦게 보내시더라도 우리에겐 아직 3일의 시간이 더 있으니까요. 추가적으로 제가 홍콩까지 온 이유, 여러분이 1월 달에 거의 300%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던 앱토스도 이 한국에서 1월 달에 개최된 쟁글 블록체인 위크에서 프로젝트 발표를 기점으로 그런 폭발적인 급등을 시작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저 홍콩의 제2의 앱토스, 제2의 스택스 찾으러 왔습니다. 이미 어느 정도 윤곽은 잡혀 있고요. 이 홍콩 웹3 페스티벌에서 제2의 앱토스가 될 코인 두 종목 영상에선 밝혀드릴 수 없고요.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종목명 또한 공유해드리는 소통방 링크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발로 뛰어가면서 업계 관계자들 만나는 코인 유튜버 보셨나요? 여러분들의 수익에 한 줄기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